인간의 역사는 아주 오래되었으며 이러한 오랜 기간만큼이나 여러 음식과 식재료를 남기기도 했으며 개중에는 누가 저걸 최초로 먹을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대체 누가 처음 소의 젖을 빨 생각을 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우유처럼 말이죠. 오늘은 그 우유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상으로 가장 먼저 소에게서 젖을 얻은 사람은 고대 이집트의 벽화에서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고대 이집트의 벽화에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야만적인 방법이 아닌 오늘날의 모습과 비슷한 방식으로 소의 젖을 짜서 우유를 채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기원전 삼천오백 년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벽화에서도 젖을 짜는 사람의 모습뿐만 아니라 외양간에 매여있는 소와 젖을 걸러내어 우유에 받는 모습 등 우리의 상상과는 다르게 오늘날과 유사하게 우유를 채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오늘날의 학자들은 이러한 그림 속 기록들과 인류가 일만 년 전부터 가축을 키우기 시작했던 사실 등 여러 증거를 바탕으로 대략 팔천 년 전부터 우유를 먹기 시작하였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인류는 꽤 오랜 시간부터 소에게서 우유를 채취해왔으며 이렇게 채취된 우유는 동서양 모두에서 영양식품으로 여기며 귀한 대접을 받으며 사용되었죠. 그 예로 우리나라가 삼국시대 일대 존재했던 중국 동진에서는 우유의 효능을 기록한 책이 있으며 고대 이집트, 그리스, 로마에서는 우유를 고급식품으로 사용한 기록이 존재하고 특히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고대 그리스의 히포크라테스는 우유는 가장 완전한 식품 이라고 하였다고 하죠. 우리나라도 사정은 비슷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국시대부터 왕을 중심으로 조금씩 우유를 접한 것을 시작으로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에는 우유를 생산하고 관리하는 국가기관을 만들면서 우유를 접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기는 했지만 왕실과 귀족, 끼케야 병약한 환자들까지가 고작이었거든요. 하지만 해방 이후 대량 생산 설비가 생기면서 우유는 오늘날과 같이 흔히 볼 수 있는 식품으로 바뀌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들에게 우유를 보급하기 위한 낙농정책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서독으로부터 젖소 이백 마리와 우유 생산과 관련한 지원을 받게 되죠. 이를 기반으로 국내의 여러 우유회사와 유가공업체가 생겨나며 우유와 다양한 유제품들이 국내 시장에 쏟아지게 되었고 그 결과 우유가 흔히 볼 수 있는 식품이 되었다고 합니다.